안녕하세요. 오늘은 갑자기 많은 분들의 궁금증을 자아낸 대도서관 지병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최근 대도서관님이 건강상의 이유로 방송 활동을 잠시 중단하면서 그의 지병에 대한 관심이 높아졌는데요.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먼저 대도서관님은 오랫동안 크론병이라는 만성염증성 장 질환을 앓고 계셨습니다. 크론병은 장에 염증이 생기는 질환으로 복통, 설사, 체중 감소 등 다양한 증상을 동반하며 완치가 어렵고 꾸준한 관리가 필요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대도서관님은 이 크론병 때문에 식단 조절은 물론 규칙적인 생활 습관을 유지하며 건강관리에 힘써오셨죠. 그런데 왜 갑자기 대도서관 지병이 검색어에 오르게 된 걸까요? 그 이유는 바로 최근 대도서관님이 건강상의 이유로 방송 활동을 잠시 중단했기 때문입니다. 정확한 병명은 밝혀지지 않았지만 크론병 외에 다른 질환이 더해졌거나 크론병 증상이 악화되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팬들은 그의 건강 상태에 대해 걱정하며 하루빨리 건강을 회복하길 바라는 마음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대도서관님은 자신의 유튜브 채널과 SNS를 통해 팬들에게 건강 회복에 대한 의지를 밝히고 있습니다. 그는 휴식을 취하며 치료에 전념하고 긍정적인 마음으로 건강관리에 힘쓰겠다고 말했습니다. 팬들은 그의 빠른 쾌유를 응원하며 그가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 역시 대도서관님의 쾌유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건강은 무엇보다 소중하니까요. 앞으로도 건강한 모습으로 다양한 활동을 펼치는 대도서관님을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도 대도서관님을 향한 따뜻한 응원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